정규직 비정규직 조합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동자 방송입니다. 십칠 년 단체 교섭이 본격적인 일의 독에 들어가며 별도 요구안에 대한 심의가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사측은 노동조합이 매년 무리한 요구를 반복한다며 반복되는 공연한 트집 잡기로 교섭이 소모전 양상으로 치닫고 있는데요. 노동조합은 사측의 성실한 교섭을 촉구하며 효율적인 교섭을 진행하기 위해 수목 양일 연속 교섭 형태와 실무 교섭도 기존 교섭 관례보다 조기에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지금은 어느 때보다 오만 조합원 동지들이 노동조합으로 힘을 집중해야 할 시기입니다. 조합원에, 조합원에 의한, 조합원을 위해 존재하는 노동조합은 오만 조합원의 단결된 힘을 믿고 힘찬 투쟁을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이번 주 노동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단체교섭 십일 차, 십이 차 본교섭을 진행했습니다. 산재 불승인 남발 근로복지공단 규탄 기자회견과 울산 노동자 결의대회가 있었습니다. 구조조정 중단, 현대중공업 규탄 민주노총 울산본부 긴급 결의대회가 열렸습니다. 울산시의회 고공농성장, 백형록 지부장 단식농성장, 현중 사내하청지회 고공농성장, 동진오토텍 지지방문이 있었습니다. 오공장 사업부 노동자 체육대회가 상공장 잔디밭에서 진행됐습니다. 지부 후생복지실은 체육복 선정을 위한 선호도 조사를 실시합니다. 십일 차 본교섭은 임금 인상 요구와 완전 팔팔 주간 연속 이 교대 별도 요구안에 이어 날선 공방으로 진행됐습니다. 교섭위원들은 회사의 사회적 위치를 고려한 요구를 포함해 불합리한 처우와 조합원들의 권익 향상을 위한 요구가 핵심을 이룬다고 강조하며 사측의 전향적인 자세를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사측은 노측 주장에 공감 가는 부분도 있지만 요구안 대부분이 현재 수준에도 충분하다고 판단한다며 오만 조합원의 정당한 요구안을 해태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별도 요구안의 날선 공방 등으로 정회와 교섭이 이어져 진행되었고 사측의 성실한 교섭을 강력히 촉구하며 이날 교섭을 마무리했습니다. 십이 차 본교섭은 전차수에 이어 별도 요구안 중 팔 번 타임오프 관련 요구안으로부터 십삼 번 정비위원회 별도 요구안까지 심의를 마쳤습니다. 교섭은 첨예하게 대립각으로 진행됐고 노사가 원만한 교섭을 위해 노력했지만 이견은 좁혀지지 않았습니다.
노동조합은 조합원들의 피와 땀의 대가를 위해 결단코 물러설 수 없으며 교섭을 파행으로 만들고 계속해서 안 된다는 말만 반복한다면 노동조합은 어쩔 수 없이 강력한 투쟁으로 우리의 정당한 대가를 반드시 쟁취할 것입니다. 다음 주는 오만 조합원의 출정식이 예정돼 있습니다. 노동조합은 출정식을 통해 오만 조합원의 단결을 강화할 것이고 사측의 입장 변화를 강력히 요구할 것입니다. 오만 조합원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참여로 십칠 투쟁 반드시 승리합시다. 울산 지역 노동자 건강권 대책위원회는 지난 일 일 울산시청 프레스센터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근로복지공단의 산재 불승인 남발을 규탄하며 재조사를 촉구했습니다. 대책위는 지난 삼월 한 달간 근로복지공단 울산지사 부당 사례를 수집 분석했다고 밝혔습니다. 현대자동차 지부 네 건, 현대중공업 지부 일곱 건, 금속노조 울산지부 두 건, 금속노조 현대중공업 사내하청지회 두 건, 울산 산재추방운동연합 세 건 등 총 열여덟 건 대부분이 산재 불승인과 강제치료 종결 사례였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처리 과정에서 노동자 진술은 일방적으로 무시됐고 주치의 소견서나 직업환경의학과 전문의 소견도 무시됐다면서 근로복지공단의 직업환경의학과 전문의와 근로복지공단 자문의 명단을 공개하지 않는 등 다양한 문제점이 드러났다고 주장했습니다. 대책위는 근로복지공단은 산재 노동자를 보호하는 사회보험을 운영하는 기관인데도 노동자를 배제하고 사업주의 입장을 우선시해 산재 노동자들에게 이중, 삼중의 고통을 주고 있다면서 대책위 측이 확인한 스물한 건의 사례에 대해 재조사와 산재 노동자들의 치료를 위한 즉각적인 조치, 재발 방지 대책 마련 등을 촉구했습니다. 기자회견 이후 근로복지공단 울산지사 앞에서 산재 불승인 남발, 근로복지공단 규탄 울산 노동자 결의대회를 힘차게 진행했습니다. 현대차지부 권오관 부지부장은 인사말을 통해 현대차지부도 근로복지공단을 상대로 투쟁을 결의했다며 이 투쟁을 통해서 올바르게 공단이 설 수 있도록 다 같이 투쟁하자고 목 놓아 외쳤습니다. 규탄 집회를 마치고 권오관 부지부장을 비롯한 울산 지역 동지들은 근로복지공단 지사를 방문해 불승인을 남발하는 근로복지공단은 불승인을 취소하고 산재를 승인하라고 강력하게 비판하고 항의 서한을 직접 전달했습니다. 현대차 지부 또한 울산 지역 노동자 건강권 대책위와 함께 근로복지공단 울산지사의 부당함에 항의하고 산재 노동자가 제대로 치료받을 수 있도록 적극적인 투쟁에 앞장서 나갈 것입니다.
현대차 지부는 울산 지역의 투쟁 사업장을 지지 방문해 지원 활동을 활발히 전개해 나갔습니다. 먼저 지난 오월 이십오일부터 조선산업 구조조정 중단과 이천십육 년 임단협의 조속한 타결을 요구하며 울산광역시 시의회 건물 옥상에서 거점 농성투쟁에 돌입한 농성장을 방문했습니다. 박유기 지부장은 경찰 포위망을 뚫고 옥상 거점 농성 중인 김진석 현중 수석부지부장을 찾아 노동자들의 일방적인 희생을 담보로 한 구조조정을 막아내기 위해 현대차 지부는 끝까지 현중 지부와 함께 투쟁에 나서겠다며 연대의 손을 맞잡았습니다. 이어 울산 지역 노동자들은 이날 궂은 날씨 속에서도 울산시청 앞에서 현대중공업 규탄 긴급 결의대회를 개최했습니다. 박유기 지부장은 규탄 발언을 통해 현대중공업 사태 해결을 위해 김기현 울산시장이 즉각 나설 것을 촉구하며 현대차 지부도 어떻게 연대하고 함께 싸워나갈 것인지 고민하고 논의해서 실천해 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천여 명이 모인 이날 결의대회에는 현대차 지부를 비롯한 현대중공업 사내하청지회와 동진지회가 참석해 현대중공업 임단협 해결과 조선산업 구조조정 중단을 촉구하며 연대투쟁 의지를 밝혔습니다. 현대중공업이 정상화되는 그날까지 현대차 지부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적극적인 지지와 연대로 함께 투쟁해 나갈 것을 결의하고 이날 대회를 마무리했습니다. 다음 날 박유기 지부장은 사측의 임금 삭감안에 맞서 지난달 십구일부터 단식 농성에 돌입한 백형록 현대중공업 지부장을 만나 여러 현안에 관해 토론하며 위로와 격려의 인사를 전하고 지부에서 마련한 투쟁기금을 전달했습니다. 이어 성내 삼거리 고공농성장을 찾아 하창민 현대중공업 사내하청 지회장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현대중공업 사내하청지회 전영수 조직부장과 이성호 대의원은 대량 해고 구조조정 중단과 비정규직 철폐, 하청 노동자 노동기본권 전면 보장 등을 요구하며 고공농성을 벌이고 있습니다. 박유기 지부장은 현중 사내하청지회 두 농성 노동자와 통화하며 현대차 지부는 하청 노동자들의 고용이 보장되는 그날까지 함께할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투쟁 지지 방문 마지막 일정으로는 노동조합을 만들었다는 이유로 사실상 직장 폐쇄 상태인 동진지회를 방문했습니다. 박유기 지부장은 동진지회 조합원들 앞에서 현대차 지부가 할 수 있는 역할을 하겠다고 말하며 언제나 여러분의 편에 서서 끝까지 함께 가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한편 동진지회 임원과 열린 간담회를 통해 현대차 지부는 동진지회의 입장을 중심으로 같이 연대 투쟁해 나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청 비정규직 노동자의 투쟁에 조합원 동지들의 적극적인 지지와 연대를 당부드리며 현대차 지부도 울산 지역 투쟁사업장 노동조합과의 연대를 통해 역할을 충실히 이행해 나갈 것입니다. 지난 사일 삼 공장 잔디밭에서 현장 조직력 강화와 십칠 년 투쟁 승리를 위한 오 공장 사업부 노동자 체육대회가 열렸습니다. 놀이패 동해누리의 신명나는 공연을 시작으로 오 공장 사업부 깃발이 입장하며 노동자 체육대회가 진행됐습니다.
현장에서 받았던 스트레스 오늘 하루 마음껏 쉬고 그리고 동료들과 어울려 한바탕 어울리는 한마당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정식 오 공장 사업부 대표는 개회사를 통해 노동 현장에서 받은 스트레스를 오늘 하루 마음껏 풀고 동지들과 한바탕 어울리는 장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말하며 오 공장 조합원들의 건강과 행복을 빌면서 인사말을 대신했습니다.
그리고 어, 끝으로 오늘 체육대회를 준비해 주신 준비하신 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오늘 하루 모쪼록
이어 박유기 지부장은 축사를 통해 앞으로 이천십칠 년 투쟁, 조합원들의 눈높이와 상식에 맞춰서 반드시 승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며 오 공장 조합원 동지들이 함께 단결하고 즐거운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오 공장 체육대회는 조합원 가족을 대상으로 조합원 부인 훌라후프 돌리기 대회와 조합원 연령대별 이어달리기 등 다채로운 행사로 진행됐으며 오 공장 조합원 동지들이 현장 조직력을 강화하고 십칠 년 투쟁 승리를 위해 더욱더 단결하는 연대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지부 후생복지실에서는 유월 십이일부터 체육복 선정을 위한 선호도 조사를 실시합니다. 투표 결과에 따라 세 가지 유형별로 선호도가 높은 세 가지 품목을 선정해 총 아홉 개 품목에 대해 조합원들의 선호도 조사를 유월 십이일부터 십육일까지 진행할 것입니다. 조합원들의 선호도 조사가 마무리되면 칠월 십일경 체육복 신청을 접수해 오는 십이월 체육복을 지급하게 됩니다. 조합원 동지들에게 지급되는 체육복이 품질 좋은 제품으로 선정될 수 있도록 선호도 조사에 적극적이고 많은 참여를 당부드립니다. 임투 출정식 참여 인증샷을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 영화 예매권을 드립니다. 조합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다음 주 십삼 일 화요일은 십칠 년 임단투 출정식이 예정돼 있습니다. 십칠 년 임단투 출정식은 노동해방을 위해 먼저 산하해 가신 노동 열사들에 대한 합동 추모제와 십칠 년 단체교섭 경과과정 보고 등으로 진행될 것인데요. 작년에 임투 출정식이 각 출입문 통제 없이 조합원 자율 참여로 진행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자발적인 조합원 동지들의 엄청난 대오를 우리 모두 기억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십칠 년 임단투 출정식의 엄청난 대오를 통해 오만 조합원의 단결을 강화하고 사측의 입장 변화를 강력히 요구해 우리들의 당당한 요구를 반드시 관철시켜야 할 것입니다. 십칠 년 임단투 출정식에 조합원 동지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당부드립니다. 이번 주 노동자 방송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 소감이나 다시 보기를 원하신다면 현대차 지부 홈페이지 또는 스마트폰 앱스토어, 페이스북을 통해 현대자동차 지부를 검색해서 이용해주세요. 다음 노동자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